안녕하세요, 암웨이병아리들 반갑습니다. 암웨이 초보 미라클 훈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내용은요, 제가 아는 여동생에게 사업 설명을 했습니다. 어떻게 알게 된 사이냐면, 제가 군 생활을 예전에 했었습니다. 그리고 전역을 할 때쯤 저도 사회에서 어떤 부분을 직업을 변경을 해야 되니까 그때 아나운서 준비도 좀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아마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제 사투리가 있습니다. 사투리가 있기 때문에 아나운서는 좀 힘들었는데, 그때 같이 공부했던 동생 중에 실제로 또 아나운서가 됐었고 지금은 이제 또 여러 가지 잡들을 많이 하고 있는 동생이 있었는데 딱 부러지는 동생이었어요. 그래서 그 동생을 좀 후원하고 싶어서 사업 설명을 했었는데, 그 동생이 이제 사업 설명을 쭉 듣더니 이제 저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 오빠, 사업 설명 나 이해는 했는데 나는 이게 싫어 오빠. 한 가지, 암웨이 같은 경우에는 암웨이만 써야 되잖아. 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뉴스킨도 있고 메리케이도 있고 애터미도 있고 막 나한테 와가지고 다 얘기했는데, 거기에 너무 이렇게 눈꺼풀이 씌인 것처럼 그 상품에 대해서만 막 강조를 하고 그 회사가 최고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러면은 그 회사 상품 말고 다른 회사 상품은 쓰면 안 되는 것처럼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나는 그게 너무 싫어. 암웨이도 그런 거 아니야? 암웨이 제품만 써야 되는 거잖아. 나는 이것도 써보고 싶고 저것도 써보고 싶어 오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는 그때 깨달았어요. 아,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 역시도 그렇습니다. 암웨이에서 제품이 똑같은 제품군이 있지만 여기에 제품군이 감동이 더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쪽 다른 회사 제품이 더 감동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이 암웨이 같은 경우에는 나한테 맞는 제품들이 있고 나한테 또 감동을 주는 제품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 제품들에 대해서 소비의 경험을 공유하게 되면은 그 사람이 또 그걸 써보고 또 감동이 있게 되면 또 다른 사람한테 전달하고, 그래서 그게 나의 어, 네트워크가 되는 거고 나의 플랫폼이 되는 거죠. 내 소비의 경험이 나에게 소득으로 돌아오기 때문에 이게 사업의 의미가 있는 거지 않느냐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나도 나 역시도 암웨이만 쓰지 않는다. 쿠팡도 하고 여러 가지 많이 한다. 그러나 그런 회사에서는 내가 그 회사 제품을 쓰고 소비의 경험을 알린다고 해서 나에게 이득을 주는 건 아니지 않느냐. 그런데 암웨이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 제품을 쓰고 감동을 받았으면 그 소비의 경험을 전달하게 되면 그로 인해서 그의 매출이 다 나의 매출이 되니까 나의 소비가 소득이 될 수 있지 않느냐. 그렇게 되면 이득을 주기 때문에 그거는 네가 선택을 하는 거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후원하고 싶으신 분들 중에 이러한 성향 가지신 분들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제 경험을 얘기했고요. 그 동생한테 얘기를 하니까 나중에는 그 동생이 얘기하더라고요. 오빠, 알겠어. 나중에 내가 하게 되면은 그때는 오빠와 함께 할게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렇게 하고 진행을 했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하고자 하는 얘기는요, 굳이 암웨이만 써야 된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암웨이 그 수많은 제품 중에서 나한테 와닿는 제품 몇 가지가 진짜 감동이 와닿으면은 그걸로 그 소비의 경험을 전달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굳이 나한테 맞지 않는 암웨이 제품을 쓰고 아 뭐 이렇게 나를 세뇌시킬 필요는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써봐야 되겠죠. 써보고 그 중에서도 진짜 나한테 맞는 감동을 주는 게 있으면은 그 소비의 경험을 전달한다. 이게 오늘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자, 오늘 영상 도움 되셨나요? 그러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 그리고 어, 암웨이 제 영상 채널 보시는 분들은 암웨이를 아직 이제 몸 담그신 분들도 있으시고 알아보고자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근데 암웨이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고자 하시는 분들은 어, 위에 연락처 또는 아래 댓글 남겨주시면은 미라클 훈이 성실하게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